안녕하십니까, 민승기 노무사입니다. 갑작스러운 해고 통보를 받으면 누구나 당황할 수밖에 없죠. 특히 정당한 이유 없는 해고라면 더욱 억울하고 막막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당 해고를 당했을 때 가장 중요한 서류, 바로 구제신청 이유서를 어떻게 작성해야 하는지 그 핵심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부당해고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법적으로 부당해고는 회사가 정당한 사유 없이 근로자를 해고하거나 설령 사유가 있더라도 법에서 정한 절차를 지키지 않은 경우를 말합니다. 대표적인 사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감정적이거나 개인적인 이유로 한 보복성 해고. 둘째, 근로자에게 해명할 기회, 즉 소명 기회조차 주지 않고 갑자기 해고하는 경우. 셋째, 법에서 정한 서면 통지가 아니라 말로만 나가라고 하는 구두 해고 통보. 마지막으로 회사 내부 규정에 정해진 해고 절차를 지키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러한 부당해고를 당하셨다면 노동위원회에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제 신청 과정에서 판정의 결과를 좌우하는 가장 결정적인 서류가 있습니다. 바로 부당해고 이유서입니다. 여기서 꼭 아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노동위원회는 노동청과 달리 오직 제출된 서류, 즉 서면으로만 사건을 판단합니다. 다시 말해 여러분이 작성하는 이유서가 판정의 결과를 좌우하는 핵심이란 뜻입니다. 제가 사건을 진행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이 이유서를 일기처럼 감정적으로 작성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반드시 피해야 할 첫 번째 함정입니다. 감정적인 호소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오직 논리적으로 구성된 주장만이 위원들을 설득하고 사건의 승패를 결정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써야 효과적일까요? 승소하는 이유서를 작성하려면 먼저 심판관인 노동위원회가 무엇을 기준으로 해고의 정당성을 판단하는지 그 기준부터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노동위원회가 해고의 정당성을 판단하는 기준은 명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위원회는 가장 먼저 해고 자체가 실제로 존재했는가를 살펴봅니다. 따라서 이유서의 첫 단추는 나는 이러이러한 방식으로 해고를 당했다는 사실을 명확히 설명하는 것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해고가 있었다는 사실, 즉 해고의 존재 자체를 입증해야 할 책임은 원칙적으로 근로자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실제 사례를 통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민대리라는 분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민대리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일일 회사 김상무로부터 당장 나가라는 말을 듣고 회사를 나왔습니다. 이 해고가 억울했던 민대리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 노동위원회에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냈습니다. 민대리가 제출한 이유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김상무가 구두로 해고를 통보했고 법에서 정한 서면 통지를 하지 않았으므로 이 해고는 부당하다. 인터넷을 검색해본 민대리는 이 정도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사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뒤 회사로부터 온 답변서를 받아본 민대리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회사의 주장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첫째, 김상무는 해고를 한 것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사직을 권유했을 뿐이며 민대리 본인이 이에 동의해서 퇴사한 것이다. 둘째, 설령 민대리의 주장처럼 해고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김상무는 애초에 직원을 해고할 인사 권한이 없는 사람이므로 그 해고는 효력이 없다. 셋째, 따라서 회사는 해고한 사실이 없으니 민대리가 원한다면 지금이라도 다시 출근해도 좋다.
이것이 바로 회사가 근로자의 해고 존재 주장을 무너뜨리는 전형적인 방식입니다. 이처럼 해고가 실제로 존재했는가의 문제는 모든 부당해고 사건의 출발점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방식으로 해고 사실을 입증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구제 신청을 하기 전에 해고 사실을 입증할 자료를 미리 준비하는 것입니다. 첫째, 만약 법에 따라 해고 사유 통지서와 같은 서면으로 통보를 받았다면 그 자체로 강력한 증거가 되므로 별도 입증이 거의 필요 없습니다. 둘째, 하지만 문제는 말로만 해고를 통보받은 구두 해고의 경우입니다. 이때는 반드시 구제 신청을 하기 전에 해고 사실을 입증할 객관적인 자료를 먼저 확보해야만 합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사업주나 대표와의 대화 내용을 녹음하거나 언제부로 해고가 맞는지요와 같은 질문을 담은 문자 메시지를 보내 그 답변을 받아두는 것입니다. 앞선 민대리 사례처럼 해고 권한이 없는 상사나 임원이 해고를 통보했다면 어떻게 할까요? 이때는 회사를 그만두기 전에 대표이사나 인사팀장과 같이 실질적인 인사 권한을 가진 사람에게 제가 아무개 상무로부터 해고 통보를 받았는데 이것이 회사의 공식적인 결정이 맞습니까? 라고 직접 묻고 그에 대한 답변은 증거로 확보해야 합니다. 네, 오늘 알려드린 대로 이 정도만 확실히 준비하신다면 적어도 해고를 당한 사실 자체를 입증하지 못해서 억울하게 패소하는 일은 거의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해고의 존재가 인정된 이후 그 해고가 정당한지를 다투는 다음 쟁점에 대해서는 이어지는 이 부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지금까지 민승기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